아멘. 우리 찬양한 우리 자매님과 우리 성도님들이 거룩한 복음을 만백성에게 알리는 그런 귀한 도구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이 일곱 교회 중에서 마지막 교회인 라오디게아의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우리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한마디로 뭘 말씀하시냐면 미지근하다는 거예요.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고 미지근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미지근하면 내가 토하여서 버리겠다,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이건 무슨 말씀이냐면 마시지 못하겠다. 한마디로 쓸모가 없다 이거예요. 네. 우리가 시원한 청량 음료를 마실 때 시원함을 느끼지 않습니까? 뜨거운 물일 때 속이 편해지고 따뜻해지는 것이 있는데 미지근해가지고 쓸모가 없다. 네. 그러니까 주님에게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혀 기쁨이 되지도 못하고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지도 못하고 영향력이 없는 그런 미지근한, 토에 내쳐버리는 미지근한 신앙인 것을 지적하셨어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생활이 뜨겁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찬양도 뜨거워야 되고 기도하는 것도 뜨거워야 되고 예배를 드릴 때도 뜨겁게, 성가대도 뜨겁게, 교사를 감당해도 뜨겁게, 예? 새가족 봉사를 해도 뜨겁게, 청소를 해도 뜨겁게, 식당 봉사를 해도 뜨겁게 뜨겁게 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영혼을 사랑하는 것도 선교하는 것도 뜨겁게 해야 돼, 뜨겁게 해야 돼요. 신앙생활은. 뜨겁든지 차갑든지 그리라는 거지. 차갑든지 그랬잖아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에 대해서는, 세상에 대해서는, 이단에 대해서는, 유혹에 대해서는 차가워야 돼, 차가워야 돼. 선을 확실하게 그어야 돼. 세상 사람인지 천국 백성인지 미지근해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차가울 때는 차가워야 된다는 거예요. 내 신앙을 뜨겁게 하지 못하는, 내 신앙을 차갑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환경이나 사람과의 관계를 끊으라는 거예요. 끊으라는 거예요. 세속화되는 것을 경계하라는 거예요. 미지근해져 버린 것을 경계하라는 거예요. 네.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은 차든지 뜨겁든지, 주님을 그렇게 섬기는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자기 자신을 평가할 때 뭐라고 평가하냐면, 17절 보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노라 그랬어요. 그 사람들은 말하기를 나는 부자다, 예, 부요해서 부족한 것이 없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본다는 거예요. 얼마나 부자였냐면요, 제가 한번 쭉 조사를 해보니까 AD 17년에 그 아시아 7개의 지역에 큰 지진이 나가지고 거의 다 파괴됩니다. 그때 로마 정부가 건설을 다 하라고 지원금을 보내요. 그런데 그 지원금을 거절한 유일한 지역이 라오디게아예요. 필요 없다는 거예요, 돈. 그만큼 돈이 많은 지역이었어요. 부자였어, 부자. 그 지역에는 눈을 치료하는 이 약을 만드는 원료가 생산되는 지역이 가지고 유명한 의과 대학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지역 사람들은 그냥, 그러니까 그냥 눈이 그냥 건강해. 눈이 아픈 사람이 별로 없어.
그리고 양털 사람이 발달돼 가지고 아주 좋은 옷, 유명한 옷이 아주 그냥 브랜드가 거기서 나왔어요. 이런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지역, 그런 교회니까 이 사람들은 뭐라고 말했느냐? 나는 부자라, 부요해서 부족한 것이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주님이 보실 때는 달랐어. 우리 주님은 뭐라 했어요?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따라서 합시다. 알지 못하는도다. 예. 그러니까 라오디게아 신앙의 첫 번째는 미지근한 거야. 두 번째는 자기 자신의 상태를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나는 부자여서 부족한 것이 없다, 그렇게 말하는 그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주님은 뭐라 그래요? 세 가지를 말했거든. 가난하다는 거예요. 도시와 교회는 아주 그냥 부할지 모르지만 주님이 보실 땐 너희는 가난하다는 거예요. 아주 그냥 가련하고 불쌍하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뭡니까? 눈이 멀었다는 거예요. 눈 먼 것을 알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안과 병원이 있어가지고 그냥 발달이 있지만은 육신의 눈은 뜨고 있는데 영적인 눈은 아주 그냥 감겨 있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가 뭡니까? 벌거벗었다는 거야. 아주 유명한 옷은 입었는데 사실은 영적으로 볼 때 벌거벗은 수치를 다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너희는 알지 못하는도다. 자신의 상태를 자각할, 그리고 소위 요새 말로 말하면 자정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자기 상태에 대해서도 알지도 못하고 자정할 능력을 상실해버렸다 이거예요. 그런 교회라는 거예요. 주님이 이 교회를 향한 주님의 처방은 뭡니까? 18절 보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구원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뭘 사라 그러죠? 세 가지를 사라 그러는데 무엇 사라고 그래요?
금을 사라. 그래서 여러분, 금을 사는데 무슨 금이냐? 이건 황금이 아니에요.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그러잖아요. 불로 연단한 순전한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믿음을 사라는 거예요. 흰 옷을 사서 입어라. 그래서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흰 옷은 뭐예요? 거룩을 말하거든. 그러니까 우리 영혼이 거룩함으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씻음받은 의로움으로 의로운 행위로 살아가라. 그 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는 말은 뭐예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라는 거예요. 지금 영적인 상태를 잘 파악을 하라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설교 주목이 눈에 발라 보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을 사는 것도 흰 옷을 사는 것도 안약을 사는 것도 내 상태를 알아야 사는 거지. 그렇잖아요. 예, 모르면 어떻게 사? 눈에 발라 보게 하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볼 때 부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대해서 또 하나님께 대한 부자가 있어요. 성경에 보면 누가복음 12장 16절로 21절에 보면 한 부자가 나오는데 자기에 대해서는 부자였는데 하나님께 대해서는 가난했다 그렇게 말하거든요. 한 부자가 밭에 소출이 풍성하니까 곡식 쌓아둘 곳이 없어. 어찌할까 고민하다가 내 곡간을 헐고, 내 곡간이야, 내 곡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곡식과 내 물건을 내 창고에 거기 쌓아두리라 그랬어요. 그리고 내 영혼에 이릅니다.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랬거든요.
그런데 누가복음 12장 20절로 21절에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자기에 대해서는 부요해. 근데 하나님께 대해서는 부요한 자가 이와 같다는 거예요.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신성종 목사님이라고 하신 분은 서울의 큰 교단에 이 서울의 큰 그 충현교회를 담당하셨고 대학원까지 원장까지 유명한 영향력 있는 신학자예요. 근데 분이 천국을 경험했는데, 천국을. 그리고 내가 본 천국이라는 책을 썼어요. 거기에 보면은요, 천국 가서 보니까 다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상급을 주시는 거예요. 가장 상급이 많은 사람이 순교자예요, 순교자. 목숨을 버린 사람. 상급이 많은 사람이 보니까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전도하는 사람이에요. 상급이 많은 사람을 보니까 하나님 앞에 교회에 나와서 늘 눈물로 기도하는 그 기도의 동산이 따로 있어요. 하나님께 가까이 있어요. 자기를 보니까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요, 이런 영적인 눈이 쫙 열리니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선교의 현장으로 달려요. 왜? 하나님께 부유한 삶을 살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마태복음 6장 19절 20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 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의 부자, 하나님께 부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눈이 열려야 돼, 눈이 열려야 돼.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죠? 금을 사고 흰옷을 사고 그리고 안약을 사서 팔으라고 그러는데 어디서 사라겠어요? 어디서 사라고 그러세요? 어디서 사는 거예요? 예? 그걸 누구한테 사는 거예요?
내가 너를 권하노니. 따라서 합시다. 내게서 예수님께 사라고 말이야. 다 예수님께 있는 거예요. 주님께 있는 거예요. 주님께. 믿음이 있는 거, 흰 옷을 입게 되는 거, 영적인 눈이 열리는 거, 누구한테 있다고요? 예수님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 그런데 라오디게아 성도들은 예수님을 마음에는 모셨어. 그런데 다 예수님을 밖에 세워놓는 거예요. 문 밖에 세워둬. 그리고 내 생각대로 내가 주인 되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이 미지근하죠. 그렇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나와서 주님을 뵙고 주님께 예배드리고 찬송도 드리고 물질도 드려요. 근데 이것이 소위 이런 것 같아. 복지시설에 어머님 아버님 계세요. 복지시설 아버지가 아버님인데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먹을 것도 가고 또 돈도 용돈도 가지고 가. 그리고 어머님 잘 계셨습니까? 많이 드시고 또 용돈도 쓰시고 그러세요. 어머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올 때는 안녕히 계세요. 따라 나오려고 하면 그가 계세요. 우리 집에 오시면 부담돼요. 그것도 똑같아요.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주님 앞에 찬송을 드리고 영광을 드리고 물질도 드려. 나갈 때는 예수님 여가 계세요. 다음 주에 또 내가 싸가지고 또 물질 가지고 또 뵈러 올게요. 여가 계세요. 오시면 나 정말 성가셔요. 밥 먹을 때도요, 그냥 먹고요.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신앙생활 하는데 가정에서도 신앙생활 해야 됩니까? 직장에서도 신앙생활 해야 돼요. 주님 여기 계세요. 그렇게 문 밖에 세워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이 미지근했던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주님을 제외시키면 심령이 주님과 멀어집니다. 답답하고 불안합니다. 미지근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것을 해결하는 것이 뭐라는 거예요? 주님을 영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20절이 있어요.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할렐루야.
어떤 사람은 이 비유를 어떻게 필요했냐면, 시장에서 주님이 금과 의복과 흰옷과 그리고 안약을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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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쳤어. 근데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잖아요. 그리고 다 저녁이 되니까 집으로 돌아가 버렸어. 주님은 내가 이렇게 좋은 곳을 가지고 있어도 안 사네. 그리고 포기한 것이 아니고 집까지 달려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가서 계속 문을 두드리신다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죄를 깨끗하게 의롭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예수를 마음속에 모시고 주님과 함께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이 뜨겁게 되는 비결은 예수를 중심에 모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안 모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의 신앙을 뜨겁게 회복할 수 있습니까? 무릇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니 그러므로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이런 삶들을 회개하셔야 돼. 회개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영접하시라는 거예요. 우리 교단에, 우리 교회, 한국 교회에, 그리고 세계적으로 쓰임받았던 조영규 목사님이 얼마 전에 소천하셨죠. 그는 삼중복음의 축복을 내렸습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를 잘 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그런데 그분이 기도하는 가운데 천국을 체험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옥을 체험했어요. 그분이 갔다 와서 간증을 했습니다. 지옥을 어떤 사람이 가는가 보니까 지남철이 쇠를 확 빨아들이시지. 죄가 있는 사람들을 지옥이 확 빨아들이는데 모든 사람들이 거기 가는 거예요. 죄가 크고 작든 상관이 없어요. 싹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자기도 죄로 지옥으로 팍 빨려 들어가는데 가서 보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그대로야. 거기에는 시간이 딱 멈췄어요. 영원히 고통받는 장소예요. 불이 타오르는데 속에서부터 사람들이 막 타올라서 사람들하고 단절이 되는 거예요. 자기 속에서 불이 타는데 누구를 지금 이야기하겠어요? 죽음이 달아난 거예요. 죽고 싶어도 죽지를 못하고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때 이 목사님 마음속에 그래, 예수의 피밖에 없지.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이렇게 외쳤을 때 툭 떨어지다가 팍 멈췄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의 피를 외쳤습니다. 예수의 피를 외쳤을 때 그 영혼이 쫙 지옥에서 건짐받았어. 그리고 그 영혼이 세상에 와서 보니까 정기 목사님 이렇게 표현했어요. 세상이 살기 힘든 것이 아니고 세상이 천국이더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눈물만 흘리고 병들고 고통하고 시름받지만 지옥에 비하니까 이 세상은 천국이야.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를 의지하고 내 영혼이 지옥의 벌에서 구원을 받은 사람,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사망의 세력을 이긴 사람, 승천하시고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실 뿐만이 아니고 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고 계시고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어찌 신앙이 뜨겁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미지근하게 살겠어요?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고 뜨거운 신앙으로 회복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시간에 들은 말씀 붙들고 주여 내 영혼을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내가 그동안에 미지근하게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믿음을 주십시오. 의의 옷을 입혀주십시오. 영적인 눈을 열어주십시오. 내 신앙이 뜨겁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신앙이 뜨겁게 해주시옵소서. 이 뜨거움이 우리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이 지역의 열방에 퍼져나가게 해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을 부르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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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해 주시옵소서. 미지근한 신앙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하나님 늘 신앙이 뜨거움이 회복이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잠을 자지 않게 해주시고 미지근한 신앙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뜨거움으로 주님을 기쁘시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을 나라에 위해서 쓰임받는 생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